안녕하십니까. 낭만연구실 천이백칠십육 호입니다. 오, 어, 제가 <laughs> 예, 어, 블로그 이웃분이고 동호회 예, 그 멤버분한테 어, 선물을 받은 예, 장난감 총이죠. 어, 에스비에스 창사 <laughs> 십 주년 특별기획 경찰특공대라는 드라마에 뭐 협찬이 됐던 모양인데, 네, 브라우닝 엠 일구일공입니다. 네, 어, 이게 <laughs> 언제 나왔냐면은, 어, 제작 연도가 네, 아마 이천 년도에 만들어진 것 같아요. 네, 음, 제조 연월 표시가 지금 나와 있지 않는데, 에, 추정하건대 이 드라마가 나온 뒤 이천 년도에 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네, 거의 십팔 년 정도 된 네, 장난감 총이겠죠. 네, 브라우닝 엠 일구일공입니다. 지금은 이 제품이 나오질 않죠. 네. <laughs> 그리고 특이하게도 안에, 어, 구성품이 오, <laughs> 특이합니다. 여기다가, 어, 본인의 증명사진 찍으면은 서울 특수기동대 네, 경찰놀이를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<laughs> 경찰특공대라는 배지가 나와 있어요. 스와트팀 표시가 되어 있죠. 이걸, 어, 바지 혁대에다가 붙일 수 있는 이런 클립도 있고요. 어, 상당히 구성품이 좋습니다. 자, 아직까지 격발이 되는데, 네, 뭐 작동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쏴 보겠습니다. 코킹을 하고요. 어이구, 방아쇠압이 그냥 없어요. 거의 살짝만 터치만은 터치를 하면 발사가 됩니다. 보시죠. 오우, 잘 나갑니다. 어, 이 상당히 명중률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어, 상당히 좋네요. 오호. 오. 어, 슬라이드를 당긴 느낌도 상당히 부드럽고 십팔 년이 된, 어, 반응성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십하고 팔하고, 어, 연도입니다. 네, 십팔 년이 지났고요. 어, 특이하게도 이 탄창을 고정하는 예, 고정쇠가 예, 탄창이 <laughs> 달려 있습니다. 뭐 실총도 그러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요. 어, 일단은 네, 굉장히 탄창이 얇군요. 얇고, 어, 고정쇠가 탄창에 상당히 부착된 것이 특이한데 밀어주면 쉽게 빠지지도 않습니다. 어, 간첩들이 많이 애용하는 권총이라고 하죠. 뭐 이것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도 있을 것이고, 어, 긴 사이즈를 봤던 것 같은데, 어, 각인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. 네, 어, 십팔 년에 된 <laughs> 제품이라네요. 네, 어, 아무튼 이런 오래된, 어, 장난감 총들이 잘 작동을 하면 왠지 저도 젊어지는 것 같고요. 예, 아직까지 늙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. 어, 연속, 어, 리뷰로 이어졌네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